심을 때 물 주잖아요. 여기 완전 물을 이렇게 줘, 이제 줘놨는데 물을 먼저 주시면 좋다 그랬죠. 그냥 물 주는 것보다는 희석한 물을 이렇게 주시면은 훨씬 좋습니다. 물을 먼저 주고 심으시면은 좋다는 거, 요것만 알아도 본전 뽑습니다. 안녕하세요. 농사도사 최광열입니다. 오늘은 고추 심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추 이제 고추 심, 심을 때 어떻게 하면은 뿌리가 잘 내리고 활착이 잘 돼서 초기 생육이 좋아지느냐. 초기 생육이 좋아야 수확량을 많이 뽑을 수가 있거든요. 다른 사람보다 빨리 한 물을 딴다는 얘기죠. 남들 고추 안 딸 때 고추 따내면은 값이 좋죠. 그래서 이제 그런 방법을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고추 모종을 이렇게 준비했는데요. 고추 모종을 준비하실 때는 뭐 잘 아시겠습니다만, 여기 지금 첫 꽃이 안 나왔잖아요. 여기 방아다리가 여기는 아직 안 벌어졌는데 보통 이 첫 꽃 나올 물이 방아다리 이렇게 벌어질 요 정도가 딱 맞죠. 우리가 이제 뭐 인터넷으로 사다 보니까 지금이 고추 심는 시기에도 조금 빨라서 여기 보면 이제 마디 사이가 좀 조금 웃자랐는데 이런 것도 지금 상태는 상당히 괜찮습니다. 이거 이제 심을 때 지금 지금 여기 침지를 해놨잖아요. 그냥 심는 거하고 침지를 해서 심는 거 틀립니다. 그래서 심을 때 미리 이제 침지를 한번 하셨다가 심으시든지 아니면은 포트에 우리가 물조루를 이용해서 이제 물을 한번 주고 이렇게 나가서 심으면 훨씬 좋습니다. 여기 이제 일본 제품인데 키포청이라는 제품입니다. 이 제품이 유기 고분자 물질이 들어가 있어가지고 토양에 관주를 해주게 되면은 토양의 물리성을 좋게 합니다. 떼알 구조, 호달 구조 이렇게 이게 말이 하잖아요. 떼알 구조를 만들어 주는 이런 역할을 하는 제품이 되겠습니다. 떼알 구조를 만들어주면 무슨 게 좋으냐면은 물을 주잖아요. 물을 주면 이제 물이 이제 잘 침투가 잘 되고, 또 물이 너무 많으면 이제 배수도 잘 되죠. 물이 너무 많아도 안 좋잖아요. 그래서 적정한 물량이 유지되도록 이렇게 해준다는 거죠. 뿌리도 우리가 숨을 쉬어야 뿌리가 잘 내리거든요. 뿌리가 잘 내리는데, 그 쉽게 설명드리면 우리가 숯방 같은 걸 생각하시면 돼요. 숯방. 또 숯방 같은 데 보면 구멍이 뽀글뽀글하게 이렇게 나와 있잖아요. 공기가 통할 수 있는 구멍이 생긴다는 얘기거든요. 토양 자체가 공기가 통하고 물이 이제 그 머금을 수 있는 면적이 많아진다는 얘기입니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역병이라든지 탄저병이라든지 병 발생도 줄여줄 수 있는 있고, 뿌리도 잘 내리고 활착이 빨리 되고 생육이 좋아지고, 우리가 비료를 주게 되면 비료빨도 잘 받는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사백 배 정도로 이제 희석해 주는데, 일반적인 국내에서 쓰는 제품보다는 희석 배수가 조금 진하게 주죠. 그래서 사백 배 같으면은 물, 물 한 마리에 오십 밀리리터 이렇게 넣으시면 되고, 심을 때 물 주잖아요. 여기 완전 물을 이렇게 줘, 이제 줘놨는데 물을 먼저 주시면 좋다 그랬죠. 그냥 물 주는 것보다는 키포청을 희석한 물을 이렇게 주시면은 훨씬 좋습니다. 물을 먼저 주고 심으시면은 좋다는 거, 요것만 알아도 본전 뽑습니다. 자, 여기, 여기는 우리 키포청을 관주를 한 두 번 정도 했거든요. 어. 또 여기 보면은 상당히 깊이 쑥 이만큼 들어갔어요. 한 뼘, 두 뼘이 넘네요. 두 뼘, 두 뼘하고 한, 한, 저 손가락 하나 정도. 한 오십 센티미터, 오십 센티미터 되겠네, 오십 센티미터. 여기는 그냥 그 일반적으로 이제 관리 안 되거든요.
아, 다 들어갔네. 자, 여기 보시면은 한 뼘, 한 뼘하고 정도, 이거 뭐 삼십, 삼십오 센티미터나 그 정도 되겠네요. 요 정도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고추 심을 때 이랑 높이 있잖아요. 뭐 십오 센티미터, 삼십 센티미터, 사십오 센티미터 이렇게 이랑을 여러 가지 높이로 해가지고 이런 연구 결과를 보면은 보통 이제 평이랑으로 해가지고 심어, 심었을 때 수확량을 기준으로 한 백으로 봤을 때 십오 센티미터 하면 백이십팔, 삼십 센티미터 하면 백이십삼, 사십오 센티미터 높이로 했을 때는 뭐 백사 퍼센트 정도 증수 효과가 있는 걸로 나와 있고, 또 문제는 뭐냐 하면은 역병 발생률이잖아요. 삼십 센티미터 정도 높이로 하면 오 점 삼 퍼센트 정도 떨어지기 때문에 이랑을 좀 높게 이렇게 만드시는 게 좋다. 삼십 센티미터 이상으로. 그리고 이제 우리가 기포층을 처리하면 더 이제 역병 발생을 줄일 수가 있다. 어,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고추를 심기 전에 우리가 이랑을 만들고, 여기는 지금 멀칭을 안 했습니다만 이랑을 만들고 멀칭을 해놓잖아요. 멀칭을 왜 해놓느냐 하면은 고추 심기 일주에서 보름 전에 미리 해놔야 여기 지온이 충분히 유지가 되죠. 지온이. 그 지온이 낮으면 고추가 활착이 잘 안 돼, 뿌리도 잘 안 내리고 이렇기 때문에 보통 지온이 한 십오 도 이상 이렇게 되면, 십오 도보다 조금 높고 이렇게 십육 도 뭐 이렇게 되면은 어, 활착도 잘 되고 뿌리 발달도 좋아지기 때문에 멀칭을 해서 지온을 유지할 목적으로 미리 해놓는 겁니다. 아니면 미리 할 필요가 없죠. 자, 멀칭을 하는 목적은 지온 유지 이런 측면도 있고, 그 다음에 잡초 방지 여러 가지 종합적으로 판단해서 하는 거죠. 투명한 비닐을 멀칭을 했을 때는 햇볕이 이게 들어가잖아요. 그래서 지온 유지에는 상당히 좋은데 단점이 뭐냐면은 잡초가 많이 나오죠. 잡초가. 그런 단점이 있습니다. 검은 비닐로 하면은 햇빛이 투과가 안 되죠. 그래서 잡초는 안 나오는데 토양의 이제 온도를 높이는 데는 조금 투명 멀칭보다 떨어진다. 그래서 요즘은 또 배색 비닐 쓰죠. 가운데 부분에 흰색 되고 옆에는 이제 검은색 이런 것도 있고, 투명 비닐하고 검은색 비닐의 장점을 잘 해서 만든 녹색 비닐 그런 걸로 멀칭해서도 상당히 좋고, 상황에 따라 이렇게 잘 선택하셔가지고 멀칭을 하시면 됩니다. 자, 여기 지금 보면은 고추 모종이 충분히 침지가 됐거든요. 지금 개별 포트로 이렇게 돼 있는데, 아, 이렇게 하나씩 이 인 일 조로 해가지고 뭐 한 사람 모종을 이렇게 넣어주면 훨씬 작업이 순조롭죠. 자, 여기 보시면은 뿌리가 잘 내렸잖아요. 발달이 잘 내렸잖아요. 뿌리가 상당히 좋습니다. 이 정도면은 끊어진 데도 없고 떡잎이 다 살아있잖아요. 다 살아있는 게 좋습니다. 여기 뭐 병이 있다든지 여기 떨어졌다든지 이렇게 하면은 고추 이파리가 지금 이렇게 전개가 돼 있잖아요. 전개가 돼 있다고 바로 여기 광합성을 하는 건 아닙니다. 여기 전개돼 가지고 보통 삼십 일 이상 이상 있어야 여기 광합성이 제대로 일어나거든요. 그래서 떡잎이 싱싱하고 본즙이 열두 개 나왔거든요. 이 정도만 심으면 적깁니다. 물론 여기가 방아다리는 아직 벌어지진 않았는데 이 정도도 심기가 적기 때문에 지금 심으면 되겠습니다. 자, 심을 때 여기 보면 기존에 포트에서 뽑아온 요 면, 요 면하고 요 표면하고, 자, 이렇게 일단 흙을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심죠. 딱 심는데, 요 표면보다 요, 요게 조금 올라오게 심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살짝 들어줘요. 살짝 팠으면 이렇게 눌러주면 이렇게 하면 되죠. 이렇게 이렇게 딱 갖다 눌러주시면은 이렇게 조금 높게 요 면하고 거의 같이 심는다는 느낌으로 심으시면 됩니다. 그렇게 심는 게 잘 심는 겁니다. 너무 깊게 심으면은 여기가 이제 특히 역병 같은 거, 전락병 이런 게 발생될 우려가 있기 때문에, 요 모종은 보시면 여기는 떡잎이 떨어졌잖아요. 떡잎이 살아있는 게 좋습니다. 초기에 떡잎에서 양분을 이렇게 공급해주면서 이제 커 올리거든요. 그래서 떡잎이 싱싱한 게 좋습니다. 그래서 심을 때 이렇게, 이렇게 눌러 심는 게 아니라 요거 살짝 들어주면서 요거하고 거의 좀 맞추면서 이걸 이렇게 모아서 요 주위를 눌러준다는 느낌으로, 여기 고추대를 눌러준다는 느낌보다 주위를 눌러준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딱 이렇게 심으시면 됩니다. 자, 오늘은 고추 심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
대유맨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씨 뿌리고 수확까지 자라나라 자라나라 너도 나도 성공농사 대유비료 기똥차다. 방방곡곡 구석구석. 어디.